이천이십칠 년 하계 세계대학 경기대회가 증평종합운동장에서 치러질 예정인데요.
최근 이재영 증평군수는 대회를 위한 조명타워 설치에 특별교부세 팔억 원을 확보하기도 했습니다. 증평종합운동장 건립 현장에 유다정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충청권 네 개 시도가 오는 이천이십칠 년 열리는 하계 세계대학경기대회를 유치한 가운데 증평군에서는 증평종합운동장에서 축구 경기가 치러질 예정입니다. 이재영 군수는 대회 개최지 결정과 함께 행정안전부의 증평종합운동장 조명탑과 전광판 설치 사업비 지원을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군이 행정안전부 특별교부세 육십팔억 원을 확보한 가운데 팔억 원은 종합운동장 조명타워 설치 공사에 쓰일 예정입니다. 이처럼 군이 하계 세계대학 경기가 치러질 준비를 하고 있는데 경기가 치러질 종합운동장은 현재 사십육 퍼센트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증평종합운동장은 이천이십 년 팔월 착공하여 지금 현재 공정률 사십육 퍼센트로 이천이십사 년 유월 준공 목표로 정상 추진 중에 있습니다.
증평종합운동장은 총 사업비 삼백칠십육억 원이 투입돼 팔 레인이 갖춰진 육상 트랙과 축구장 등 주경기장, 육 레인의 직선 코스가 갖춰진 보조 경기장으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군은 사천오십사 석의 관중석과 삼백구십칠 대를 주차할 수 있는 주차장 등도 조성할 예정입니다. 이처럼 이천이십사 년 유월 증평 종합운동장이 준공되면 대규모 체육행사 유치가 가능해 군은 증평을 대표하는 랜드마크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증평종합운동장 준공으로 이천이십칠 년 충청 세계 하계 대학 경기대회 유치가 가능해졌고, 그리고 향후에 충북도민체전 등이 이제 유치됐을 경우 지역 경제에 크게 이바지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주민 숙원 사업이던 종합운동장 건립이 순항 중인 가운데 국제 규격으로 조성되는 증평 종합운동장에서 어떤 모습의 유대회가 치러질지 집중되고 있습니다. 씨씨에스 뉴스 유다정입니다.